안녕하세요. 명풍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와 풍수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을사년 사월의 첫 주 중반으로 새로운 달의 흐름이 안정되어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늘은 토끼띠, 양띠, 개띠의 운세가 크게 상승하는 날입니다. 반면 호랑이띠와 원숭이띠는 오늘 하루 금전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오늘은 서쪽에서 지혜와 통찰의 기운이 유입되는 날이니 집이나 사무실의 서쪽 공간을 정리하고 흰색이나 은색 계열의 소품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판단을 할 때는 서쪽을 바라보고 하시면 더 현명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월의 첫 주를 힘차게 보내고 계신 여러분, 오늘의 운세를 참고하여 하루를 더욱 효과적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각 띠별 운세와 그에 맞는 풍수 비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쥐띠 운세. 오늘 쥐띠의 운세 키워드는 평온 안정입니다. 평온하고 안정적이라는 의미로 오늘은 급격한 변화 없이 차분하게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입니다. 큰 수익이나 손실 없이 평소와 비슷한 흐름을 유지할 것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투자보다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예산 계획을 재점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대인관계도 평온합니다. 갈등이나 큰 변화 없이 주변 사람들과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의 소소한 대화나 만남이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건강운은 양호합니다. 특별한 문제 없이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으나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휴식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으세요. 오늘의 행운 방위는 북쪽입니다. 안정과 평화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쥐띠의 평온한 하루를 도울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블루입니다. 평화와 안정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쥐띠의 마음을 더욱 차분하게 해줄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쥐띠 여러분, 오늘 평온과 안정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북쪽 공간에 라이트 블루나 연한 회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재정 계획을 점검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북쪽을 향해 앉아서 진행하면 더 차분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금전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지갑에 하늘색 카드나 메모지를 넣고 동전 여섯 개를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북쪽에 앉아 십오 분간 깊은 호흡을 하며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가지면 평온한 에너지와 함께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도 유지될 것입니다. 소띠 운세. 오늘 소띠의 운세 키워드는 선견지명입니다. 미리 보는 지혜가 있다는 의미로 오늘은 앞을 내다보는 통찰력이 빛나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양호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테크나 투자 계획을 세우기 좋은 날입니다. 당장의 수익보다는 미래를 위한 준비와 계획에 집중하면 더 큰 재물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세운 재정 계획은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조언자의 역할이 돋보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현명한 조언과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지혜를 나누는 것이 관계 강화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은 보통입니다. 현재의 건강 상태보다는 미래의 건강을 위한 준비가 중요한 날입니다. 장기적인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고 예방적인 건강 습관을 기르는 데 집중하세요. 오늘의 행운 방위는 서쪽입니다. 통찰과 지혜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소띠의 선견지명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연한 회색입니다. 지혜와 통찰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소띠의 예지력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소띠 여러분, 오늘 통찰력과 지혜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서쪽 공간에 연한 회색이나 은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과 지혜를 강화합니다. 장기 계획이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오후 삼 시에서 오 시 사이에 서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선명한 통찰이 가능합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은색 동전이나 회색 메모지를 넣고 장기 목표와 비전을 간단히 적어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서쪽 창문을 통해 석양을 바라보며 미래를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면 선견지명의 능력이 강화되고 장기적인 재물의 기회도 더 잘 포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오늘 호랑이띠의 운세 키워드는 신중결정입니다. 신중하게 결정한다는 의미로 오늘은 서두르지 않고 충분히 검토한 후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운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충동적인 소비나 투자에 유의하세요. 당장 좋아 보이는 제안이나 기회라도 철저히 검토하고 시간을 두고 결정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은 재정 결정을 미루더라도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는 습관이 오해를 예방할 것입니다. 특히 새로운 인연이나 협력 관계를 맺을 때는 상대방에 대해 충분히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보통입니다. 갑작스러운 활동이나 무리한 운동보다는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특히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한 면역력 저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행운 방위는 북서쪽입니다. 신중함과 지혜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호랑이띠의 현명한 결정을 도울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진한 갈색입니다. 안정과 신중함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호랑이띠의 균형 잡힌 판단을 지원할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 팁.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 신중함과 지혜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북서쪽 공간에 진한 갈색이나 짙은 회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신중한 판단력과 통찰력을 강화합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금융활동은 가능한 미루고 꼭 해야 한다면 오후 사 시에서 육 시 사이에 북서쪽을 향해 진행하세요. 금전운을 안정시키기 위해 지갑에 갈색 카드나 메모지를 넣고 신중한 결정이 큰 재물을 부른다라는 문구를 적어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북서쪽에 앉아 오늘 하루 있었던 재정적 결정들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다시 검토하는 시간을 가지면 불필요한 손실을 방지하고 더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토끼띠 운세. 오늘 토끼띠의 운세 키워드는 순풍순항입니다. 순풍에 돛을 달고 순항한다는 의미로 오늘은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날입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재물의 흐름이 원활하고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준비해온 재테크나 투자가 좋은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으니 적극적으로 기회를 활용하세요. 대인관계도 매우 원활합니다. 소통이 순조롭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날입니다. 특히 업무적 관계나 협력 관계에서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으니 팀 프로젝트나 공동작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건강운도 좋습니다. 활력이 넘치고 체력이 충만하여 어떤 활동을 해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함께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면 건강 상태가 더욱 개선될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방위는 동쪽입니다. 성장과 진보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토끼띠의 순풍순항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연두색입니다. 성장과 번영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토끼띠의 순조로운 행보를 더욱 돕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토끼띠 여러분, 오늘 순항과 성공의 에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동쪽 공간에 연두색이나 밝은 초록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성장과 순조로운 흐름의 기운을 활성화합니다. 중요한 일이나 재테크 활동은 오전 칠 시에서 구 시 사이에 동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연두색 카드나 종이를 넣고 작은 식물잎이나 자연물을 상징하는 장식을 함께 넣어 다니세요. 오늘 저녁에는 동쪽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오 분간 성공과 풍요를 향한 의도를 세우는 시간을 가지면 순풍의 에너지가 이어져 재물의 흐름이 더욱 원활해질 것입니다.
용띠 운세. 오늘 용띠의 운세 키워드는 인화만사입니다. 사람이 화합하면 모든 일이 성공한다는 의미로 오늘은 인간관계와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운은 양호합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이나 공동 프로젝트를 통한 수익이 기대됩니다. 혼자 움직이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나 동료와 함께하는 재테크나 투자가 더 큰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대인관계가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소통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관계 형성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특히 갈등이나 오해가 있었던 관계를 개선하고 화합을 도모하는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건강운도 좋습니다. 특히 정신적 건강과 감정적 안정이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가 스트레스 감소와 활력 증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방위는 남쪽입니다. 소통과 화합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용띠의 인화만사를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코랄 핑크입니다. 화합과 조화를 상징하는 이 색상은 용띠의 원활한 인간관계를 돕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용띠 여러분, 오늘 인화와 협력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남쪽 공간에 코랄 핑크나 살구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화합과 원활한 소통의 기운을 활성화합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협상은 오후 일 시에서 삼 시 사이에 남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조화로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코랄 핑크색 카드나 메모지를 넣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찍은 사진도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남쪽에 앉아 주변의 중요한 인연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메시지를 보내는 시간을 가지면 인화의 에너지가 더욱 강화되고 협력을 통한 재물의 기회도 함께 찾아올 것입니다. 뱀띠 운세. 오늘 뱀띠의 운세 키워드는 명철 판단입니다. 뚜렷한 지혜로 판단한다는 의미로 오늘은 명확한 사고와 현명한 결정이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운은 양호합니다. 특히 논리적 분석과 냉철한 판단을 통한 재테크나 투자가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이나 충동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인 정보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명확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애매한 표현이나 우회적인 대화보다는 직접적이고 솔직한 소통이 오해를 줄이고 관계를 개선할 것입니다. 특히 업무적 관계에서는 명확한 의사 전달이 더 효과적입니다. 건강운은 정신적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과도한 사고와 분석으로 인한 정신적 피로에 주의하세요. 적절한 휴식과 정신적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운 방위는 서쪽입니다. 지혜와 통찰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뱀띠의 명철 판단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흰색입니다. 명쾌함과 순수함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뱀띠의 명철한 판단을 돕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뱀띠 여러분, 오늘 명철한 판단력을 높이기 위해 서쪽 공간에 흰색이나 크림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명확한 사고와 현명한 판단력을 강화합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재테크 활동은 오후 오 시에서 칠 시 사이에 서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명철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흰색 카드나 종이를 넣고 중요한 결정사항이나 목표를 명확하게 적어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서쪽에 앉아 십 분간 명상하며 마음을 맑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더 명철한 판단력과 함께 재물의 기회도 더 잘 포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띠 운세. 오늘 말띠의 운세 키워드는 전환 기회입니다. 변화가 기회가 된다는 의미로 오늘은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운은 변화에 따른 기회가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재테크나 투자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특히 디지털 금융이나 혁신적인 사업 모델에 관심을 기울이면 예상치 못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새로운 시도가 필요합니다. 항상 만나던 사람들 외에 다양한 분야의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특히 다른 업종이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가 새로운 시각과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건강운은 보통입니다. 기존의 건강관리 방식에 변화를 주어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운동이나 식이요법을 시도하는 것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방위는 남동쪽입니다. 변화와 혁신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말띠의 전환 기회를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오렌지입니다. 활력과 변화를 상징하는 이 색상은 말띠의 새로운 시도를 돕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말띠 여러분, 오늘 변화와 기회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남동쪽 공간에 오렌지색이나 산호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변화와 새로운 가능성의 기운을 활성화합니다. 새로운 계획이나 변화를 시도할 때는 오전 십일 시에서 오후 일 시 사이에 남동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오렌지색 카드나 메모지를 넣고 새로운 목표나 아이디어를 적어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남동쪽에 앉아 자신의 재정 상황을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고 혁신적인 방법을 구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변화를 통한 재물의 기회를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양띠 운세. 오늘 양띠의 운세 키워드는 대길대통입니다. 크게 길하고 크게 통한다는 의미로 오늘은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행운이 함께하는 날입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재물의 흐름이 원활하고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준비해온 프로젝트나 투자가 좋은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으니 적극적으로 기회를 활용하세요. 대인관계도 매우 활발합니다. 인맥이 확장되고 중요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사교 활동이나 네트워킹 자리에 참석하면 귀중한 정보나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도 매우 좋습니다. 활력이 넘치고 컨디션이 최상인 날이니 평소 도전하고 싶었던 활동이나 운동에 도전해보세요. 다만 너무 과신하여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늘의 행운 방위는 남쪽입니다. 행운과 활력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양띠의 대길대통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골드입니다. 성공과 번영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양띠의 행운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양띠 여러분, 오늘 행운과 성공의 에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남쪽 공간에 금색이나 밝은 노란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행운과 성공의 기운을 활성화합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결정은 오후 십이 시에서 이 시 사이에 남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금색 동전이나 장식을 넣고 행운의 숫자 팔과 관련된 물건도 함께 넣어 다니세요. 오늘 저녁에는 남쪽에 금색 촛불을 켜고 성공과 풍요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면 행운의 에너지가 더욱 강화되고 재물의 흐름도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오늘 원숭이띠의 운세 키워드는 감지기회입니다. 기회를 감지한다는 의미로 오늘은 주변의 작은 신호와 변화를 민감하게 포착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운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표면적으로 좋아 보이는 기회나 제안이라도 숨겨진 위험 요소를 잘 살펴보세요. 특히 투자나 큰 금액의 지출 전에는 직감과 함께 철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작은 징후를 놓치지 않는 세심함이 재정적 손실을 방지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상대방의 미묘한 표현이나 감정 변화에 주목하세요. 말로 표현되지 않은 내면의 생각이나 감정을 읽어내는 능력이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 신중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보통입니다. 몸의 작은 신호나 변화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소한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예방적 차원에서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오늘의 행운 방위는 동북쪽입니다. 통찰과 인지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원숭이띠의 감지 기회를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자수정색입니다. 직관과 통찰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원숭이띠의 감지 능력을 더욱 예민하게 할 것입니다. 명풍티비의 오늘의 풍수팁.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 통찰력과 감지 능력을 높이기 위해 동북쪽 공간에 자수정색이나 연한 보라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직관과 세심한 관찰력을 강화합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금융활동은 오전 팔 시에서 십 시 사이에 동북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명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금전운을 안정시키기 위해 지갑에 자수정색 카드나 메모지를 넣고 작은 수정이나 보라색 물건을 함께 넣어 다니세요. 오늘 저녁에는 동북쪽에 앉아 하루 동안 놓쳤을 수 있는 기회나 신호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더 예민한 감지 능력과 함께 재물의 손실을 방지하고 더 큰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닭띠 운세. 오늘 닭띠의 운세 키워드는 유비이야기입니다. 준비하며 배운다는 의미로 오늘은 학습과 준비를 통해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입니다. 현재의 재물보다는 미래를 위한 투자와 준비에 집중하세요. 특히 자기개발이나 교육에 투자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큰 재물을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은 금융 지식이나 투자 정보를 학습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배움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이나 지식에서 배우려는 열린 마음이 더 깊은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멘토나 선배와의 관계에서 귀중한 조언과 가르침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건강운은 양호합니다. 특히 건강에 관한 새로운 정보나 방법을 학습하고 적용하는 것이 효과적인 날입니다. 건강 관련 서적이나 자료를 찾아보고 전문가의 조언을 들어보세요. 오늘의 행운 방위는 서북쪽입니다. 지식과 준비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닭띠의 유비이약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진한 네이비입니다. 지식과 깊이를 상징하는 이 색상은 닭띠의 학습과 준비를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명풍TV의 오늘의 풍수팁. 닭띠 여러분, 오늘 학습과 준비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서북쪽 공간에 네이비나 짙은 파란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지식 습득과 준비성을 강화합니다. 학습이나 계획 수립은 오후 세 시에서 육 시 사이에 서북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효과적인 습득이 가능합니다. 금전운을 향상시키기 위해 지갑에 네이비색 카드나 메모지를 넣고 배우고 싶은 금융 지식이나 목표를 간단히 적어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서북쪽에 앉아 십오 분간 재정 관련 서적이나 자료를 읽는 시간을 가지면 지식과 준비를 통한 재물의 기회가 더 많이 찾아올 것입니다. 개띠 운세. 오늘 개띠의 운세 키워드는 복덕 가득입니다. 복과 덕이 더해져 얻는다는 의미로 오늘은 선한 행동과 마음이 행운과 복으로 돌아오는 날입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정직하고 윤리적인 재테크나 투자가 좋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개인의 이익만 추구하기보다 공동의 이익과 가치를 고려한 재정활동이 더 큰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진정성과 배려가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고 도움을 베푸는 태도가 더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형성할 것입니다. 특히 오늘 베푼 작은 친절이나 도움이 나중에 큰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도 좋습니다. 특히 마음의 평화와 안정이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가 면역력 강화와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방위는 서쪽입니다. 덕과 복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개띠의 복덕 가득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로즈골드입니다. 따뜻함과 풍요를 상징하는 이 색상은 개띠의 복과 덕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명풍TV의 오늘의 풍수팁. 개띠 여러분, 오늘 복덕의 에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서쪽 공간에 로즈골드나 연한 분홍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선한 기운과 풍요로움을 활성화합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도움을 베푸는 활동은 오후 오 시에서 칠 시 사이에 서쪽을 향해 진행하면 더 큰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로즈골드 색상의 카드나 작은 장식을 넣고 오늘 하루 작은 기부나 나눔을 실천해보세요. 오늘 저녁에는 서쪽에 앉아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면 복덕의 에너지가 더욱 강화되고 재물의 복도 함께 찾아올 것입니다. 돼지띠 운세. 오늘 돼지띠의 운세 키워드는 임기응변입니다. 상황에 맞게 대응한다는 의미로 오늘은 유연하게 변화에 적응하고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금전운은 양호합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변화에 얼마나 잘 대응하느냐에 따라 재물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정된 계획에 집착하기보다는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전략을 수정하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유연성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상황이나 감정에 맞춰 적절히 반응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만남이나 모임에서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는 날입니다. 건강운은 보통입니다. 컨디션이나 환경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 상황에 맞게 건강관리 방식을 조정하세요. 규칙적인 습관을 유지하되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운 방위는 동남쪽입니다. 변화와 적응의 에너지가 흐르는 이 방향이 돼지띠의 임기응변을 더욱 도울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 색상은 민트그린입니다. 유연성과 새로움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돼지띠의 적응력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명풍TV의 오늘의 풍수팁. 돼지띠 여러분, 오늘 유연성과 적응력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동남쪽 공간에 민트그린이나 옥색 소품을 두세요. 이는 변화에 대한 적응력과 임기응변의 능력을 강화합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대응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동남쪽을 향해 앉아서 판단하면 더 유연하고 적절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지갑에 민트그린 색상의 카드나 메모지를 넣고 나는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한다라는 문구를 적어 함께 넣어두세요. 오늘 저녁에는 동남쪽에 앉아 오늘 하루 있었던 변화와 그에 대한 자신의 대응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더 유연한 대처 능력과 함께 재물의 기회도 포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띠별 운세와 풍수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운세는 우리의 선택과 노력에 도움을 주는 지침이지만 최종적인 결과는 여러분의 행동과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오늘의 운세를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가장 운이 좋은 띠는 토끼띠, 양띠, 개띠입니다. 이 세 띠는 특히 금전운과 대인관계가 원활하니 적극적으로 기회를 활용해보세요. 반면 호랑이띠와 원숭이띠는 오늘 하루 금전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사월의 첫 주를 지혜롭게 보내고 계신 여러분, 오늘의 운세와 풍수 비법이 하루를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명풍티비에서는 매일 아침 여러분의 하루를 밝게 비춰줄 운세와 풍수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내일도 여러분의 행운을 기원하며 좋은 에너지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